양띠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양띠 하면은 조금 고집도 세시고 의리도 있으시고 무뚝뚝한 듯 잔정이 많으시고 무뚝뚝한 듯 감성도 많이 있으세요. 또 양띠 여러분들은 조상의 온기로 사시는 분들이 많아서 양띠분들은 항상 제사를 잘 지내시면 돈줄이 마르지 않는다 이런 말도 있어요. 70은 9년생 기미생이죠. 47. 중년의 성주운이 들으셨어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때가 왔어요. 그렇지만 지금 세계적으로 경기가 좀 안 좋다 보니까 조금 힘드신 분들도 없지 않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중년 성주가 되면서 대박나는 그런 운을 좀 가지고 있는데, 대부분 성주운이 들어오면은 조금 막아놓기도 하고 순간 잘 되게 했다가 또 폭망하게 하는 그런 좀 변죽이 심한 운기를 살게 돼요. 이럴 때는 종교를 막론하고 한번 진중하게 상담을 받아보셔서 돌다리도 두들겨보며 건너라고 그랬다고 나한테 들어온 운을 헛되게 버리는 거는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내가 무엇을 해서 내가 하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게 무엇인지 그 목표를 향해서 가려면 어떻게 어떤 절차를 밟고 가는 것이 좋을지 상담을 받아보시고 좋은 기운을 맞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들은 지금은 좀 번개처럼 움직이시는 운이라서 몸이 10개라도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조금 변화무쌍하고 변동이 좀 많이 있는 그런 운이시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때는 광고나 아니면 전기와 관련된 것들, 통신과 관련된 것들, 아이디어와 관련된 일들, 이런 것들을 하면은 굉장히 좋고요. 또 이런 운이 들어오면서 번쩍이는 아이디어로 뭔가를 개발을 하신다면 큰 성공의 사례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이죠. 또한 이분들이 한 50대가 조금 넘었거나 50대 초반대에 들어서면서부터는 발이 굉장히 넓어지고 많은 사람들과 어우러져서 크게 번창할 수 있는 그런 운도 있고요. 해외에서 거주를 하셔도 되고 해외를 왕래를 하셔도 되고 또 해외 물품을 내가 또 수출이나 수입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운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또 지금부터 신용을 잘 쌓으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과 인적 자산을 잘 쌓아놓으시면 그때 내가 수확을 다 할 수 있는 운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때는 신용과 관련된 직업을 가져도 굉장히 좋고요. 뭐 금융회사나 또 뭐 증권이나 은행, 뭐 대출 관련 이런 또 광고하고도 연관이 있는 보험 이런 거하고도 연관이 있는 직업을 가지면은 크게 성과가 있을 수 있는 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대부분 남자분들은 조금 금속하고 관계된 직업을 가지신 분들도 많이 있고요. 뭐 인터넷하고 관계된 직업, 좀 전에도 말했듯이 광고 이런 것도 하시는 분이 많고요. 토가 많으신 분들은 부동산의 운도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지금은 뭐든지 급하게 움직이는 일들이 많이 생겨서 예상 못한 일들이 생기는 바람에 좀 두서없이 내가 움직여야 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일, 변화수, 생각지 못했던 일들이 좀 번복이 되는 그런 운이라고 할 수가 있어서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중년의 성주운도 반듯하게 받아 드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25년도 후반기의 운세를 보면은 음력으로 항상 1년 중에는 음력으로 10월 달이 굉장히 좋으시고요. 또 하반기에 그러니까 12월에서 1월, 2월, 3월 초까지 굉장히 좋으세요. 매년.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꼭 기억을 하셨다가 뭐든지 이루시려고 하는 그런 일이 있다면 이때를 겨냥을 하시면은 성공할 거다 지네요. 양띠분들 힘을 좀 내셨으면 좋겠고요. 60은 7년생, 50은 9세예요. 여자는 9수가 무섭다고 하더라도요. 정미생들은 <laughs> 끄떡 없습니다. 워낙 단단하시고 자존심도 강하시고 생활력도 굉장히 강하시고 그래서 또 60은 7년생 같은 경우에 일과 결혼에 따라 볼 수도 있어요. 굉장히 일을 똑소리 나게 잘 하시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또 많은 사람들과 교제를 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라고 할 수가 있고 주선자와 같은 역할을 많이 맡을 수가 있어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직에 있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시고 사업을 해도 작게 하는 게 아니고 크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셔요. 그렇지만은 이분들이 다정한 듯 어쩌면 좀 까탈스러운 분들이 많이 있어요. 좀 지적을 잘하고 명령조의 말씨를 가진 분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일하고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남편 바라기, 남편이 다 해주기를 바라고 굉장히 게으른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원하는 게 많으면 불평불만도 많아지겠죠. 그러면 내 삶이 조금 힘드시겠죠. 그래서 우리 60은 7년생 되시는 분들은 쉬지 말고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일을 하셔야 행복하십니다. <laughs> 그래서 그거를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분들은 훗날, 지금은 9이지만, 시호는 9이지만 60세가 넘어서면서부터는 가족끼리 조금 일 때문에 직업상 떨어져서 살던 분들은 다 모아서 화목하게 옹기종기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고요. 가족과 함께 서민을 상대로 하는 사업을 하셔도 대박나는 운이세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60은 7년생 후반기에 운기를 본다고 하면은 뭐든지 순간 벼락치기로 결정을 하고 이동하고 변화를 하는 거는 조금 실속이 없다. 그래서 좀 차분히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이분들 25년도 후반기에 운세 음력으로 7월달, 8월달은 아주 좋으세요. 뭐든지 계획했던 일이 있다면 이때 움직이시는 게 좋은데요. 그 중에서 더 확실하게 좋은 달은 음력으로 10월달이세요. 이때는 뭐 부동산을 사는 것도 좋고 파는 것도 좋으시고 새로운 인연법을 만드시는 것도 좋고 새 사업을 하시는 것도 좋고 직장을 못 구하셨던 분들은 취직운도 생기시고 또 인연을 만나기 원했던 분들은 한눈에 뿅 가는 인연을 만날 수도 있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도 좋으나 이분들은 11월 달 음력으로 11월 달, 12월 달에는 술을 조금 자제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찌 보면은 관재구설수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말 한마디의 실수로 시비수가 생겨서 치고받고 싸우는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때는 내가 술을 좀 자제하시고 어떠한 대화가 오간다 하더라도 눈 가리고 귀 가리고 입 가리고 듣기만 하는 것이 좋을 듯 싶어요. 될 수 있으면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는 것이 좋을 듯 싶어요. 자, 이 양띠 여러분들 모두를 볼 적에 통합적으로 조심해야 해야 되는 달이 있어요. 9월달, 12월달은 구설, 12수, 장마수, 또 운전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만 조심을 하신다고 하면은 후반기에 운도 무탈하시고 이만큼 금전운도 잘 돌아가실 듯 싶으니까요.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내년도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내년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무더위 속에 고생 많으셨고 전반기에도 열심히 사셨어요. 후반기에도 화이팅 하셔요.